최근 제주 도심에서 꽃망울을 터뜨린 벚꽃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. 곧 제주 곳곳이 연분홍빛 벚꽃 물결로 출렁일 것으로 보이는데요. 벚꽃이 전하는 봄 소식, 영상K 부수홍 기자가 담아왔습니다.
第一次来韩国，第一次看到樱花，很舒服。因为马来西亚都是很热，这边很凉，很凉快，风景又很美。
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.
작년에 벚꽃 구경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좀 아쉬웠었는데 이렇게 제주도에서 또 특별하게 벚꽃 구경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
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라. 그게 어려운 거야.